안녕하세요. 오늘은요, Final Cut Pro, 애플 컴퓨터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죠. 여기에서 엄청난 기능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 아까 전에 어, 카메라 한 대로 전체 풀 샷을 찍고, 그리고 옆에다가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핸드폰을 세워놓고 핸드폰으로 한 장면을 또 이렇게 담았습니다. 즉 카메라 두 대를 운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합칠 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 놓고 또 위에 하나 놓고 해서 이 사운드로 맞춰 가지고 서로 잘라가면서 이거를 운영을 했죠. 그런데 이제는 정말 편해졌습니다. 이 파일과 이 파일을 찾아서 선택하고 우클릭을 누르면 새로운 멀티캠 클립이 있습니다. 어, 클립 동기화는 사운드와 영상, 사운드 녹음한 것과 영상과 사운드가 함께 들어가 있는 거를 싱크 맞출 때 클립 동기화를 쓰고요. 새로운 멀티캠 클립을 누르시면 이거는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에 싱크를 맞춰줍니다. 근데 단순히 맞춰주는 것뿐만 아니라 어, 키보드상에 일 번과 이 번을 누름으로써 선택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무제 멀티캠 클립이 완성됐죠? 이걸 이렇게 내려놓고요. 작업창에 타임라인에 내려놓고요. 음, 여기 보기에서 앵글을 누르셔요. 그러면 두 개가 나오죠. 일단 나 음성과 화면을 다 자를 거야 하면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화면만 자를 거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필요 없는 부분 일단 날리고요. 그리고 자, 여기서 보세요. 이제 여기서 제가 어, 이게 현재 이 번이고요. 이제 일 번이고요. 이렇게 지정이 되는 겁니다. 일 번, 이 번. 그럼 여기서 일 번이 필요할 때는 연습 삼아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착한 티비의 장피디입니다.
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자, 오늘은요, 드디어.
자, 이렇게만 했는데도 알아서 여기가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이렇게 잘리어서 화면에 나타나는 거죠. 엄청 편해졌죠. 컨트롤 Z로 실행 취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거 원하는 영역에 있어서는 일 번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일 번 화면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난 거예요. 저도 이거를 안지 한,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그 이걸 알고 나서 정말 어, 감동, 편하다 뭐 이렇게 느꼈고요. 자, 또 최근에 안 거. 저는 이제 여기서 뭐 음성을 어, 필요 없는 거, 음성을 제거한 영상 화면을 넣고, 그리고 음성을 딸 때 어, GarageBand가 좀 깔끔하게 따지니까 GarageBand를 사용해 가지고 음성을 따서 합쳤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 자체 Final Cut Pro에서도 음성을 입력받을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뭐 당연히 있었을 수 있었는데 찾아볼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아, 이, 한번 좀 찾아보자 라고 하고 찾아보니까 발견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은 단축키로, 그냥 단축키로 외우세요. Command Option 숫자 팔, Command Option 숫자 팔.
자, 여기에 보이스오버 녹음이 나오죠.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음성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니터 끄고요. 뭐 켜도 되고 녹음 카운트다운도 키면은 녹음 버튼 누르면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이것도 꺼놓고요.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냥 얘를 누르면은 바로 녹음이 됩니다. 또 해보겠습니다. 누르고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 멈췄어요. 여기에 음성 파일이 딱 들어가죠. 자, 이렇게 음성 파일이 들어가는 그런 기능 엄청나죠. 이제부터는 어, 작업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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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쉬워질 거라고 봅니다. 자, 파이널 컷 프로의 강력한 기능 두 가지, 멀티캠과 어, 보이스오버 녹음, 이 기능 알려드렸습니다. 유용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어, 일반적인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